요한복음 17장 20절과 21절과 26절의 말씀. 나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비는 것이 아니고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빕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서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공생애가 드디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선포하신 고별 설교는 13장에서 시작하여서 16장에서 끝났습니다. 18장에서는 예수님의 수난이 시작됩니다. 고별 설교와 수난사 사이에 위치한 17장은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이 부분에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들어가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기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의 예수님의 기도는 그 내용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와는 다릅니다. 이 기도는 복음서에 나온 예수님의 여러 기도문 중 가장 긴 기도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을 앞두고 어떤 기도를 드리셨을까요? 예수님은 다음에 세 가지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첫째 기도는 1절에서 5절까지인데 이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셨던 일을 완수했음을 보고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누구를 만나든지 그가 자신과의 만남을 통해 참된 생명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보고 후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셨습니다. 나를 아버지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는 내가 큰 과업을 모두 이루었으니 큰 영광을 얻게 해달라는 간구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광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간구는 예수님이 수난과 죽음과 그 이후의 세계에서도 계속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는 간구였습니다. 곧 이 간구는 예수님 자신을 위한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간구, 하나님을 위한 간구였습니다. 둘째 기도는 6절에서 19절까지로 제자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께 제자들을 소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사람들이 아니라 본디 아버지의 사람들이라고 두 번이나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본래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강조한 이유는 제자들을 하나님께 부탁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 없이 세상을 살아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러셨듯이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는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기에 악한 자들이 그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간곡히 청하셨습니다. 아버지, 그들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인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의 공동체가 어떤 시련과 핍박을 당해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가 되어 그 시련과 핍박을 인내하길 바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 이어 이런 간구도 하셨습니다. 진리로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진리는 힘이 세고 그 안에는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진리를 붙들 때만 힘있게, 바르게, 곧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에 제자들 또한 그렇게 살아가길 소망하신 것입니다. 셋째 기도는 20절에서 26절까지로 오늘의 우리와 같이 후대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될 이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됨 안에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셨습니다. 하나됨은 오로지 사랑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사랑하셔서 그 사랑 안에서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길 소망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직접 뵌 적도 없고 예수님 또한 그 육신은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은 그 사랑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신 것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긴 기도는 예수님께서 수난과 죽음, 사랑하던 제자들과의 헤어짐을 앞두고 드리신 기도였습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시간, 생애 마지막 시간이 찾아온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면 우리는 기도의 대부분을 우리 자신을 위한 간구로 가득 채웠을 것입니다. 천국에 가게 해 주십시오. 아프지 않고 평안하게 가게 해 주십시오. 또 어떤 이는 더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앞서 살펴보았던 것과 같이 예수님은 그와는 다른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살아서도 죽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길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당신 없는 세상을 살아갈 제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 살아가길, 거짓과 더러움 가득한 세상에서 진리를 붙들고 거룩하게 살아가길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과 하나님이 그러셨듯이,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러셨듯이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어 살아가길 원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통해 우리를 만나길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속에는 당신 자신을 위한 기도는 하나도 없이 하나님과 제자들과 앞으로 제자가 될 이들을 위한 기도만 담겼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다릅니다. 우리의 기도는 욕망에서 나오지만 예수님의 기도는 사랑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시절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잠시 교회에 들러 기도하기 위해 기도실에 들어가 뒷자리에 앉았습니다. 권사님 한 분이 기도실 앞자리에 앉아 연신 몸을 앞뒤로 흔드시며 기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의 작은 목소리의 기도가 기도실을 채웠습니다. 저는 제 기도를 잊은 채 어머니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남편, 아들, 딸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목사님을 위한 기도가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기도 중 당신을 위한 기도는 없었습니다. 아니, 그 모두가 당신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7장의 예수님의 기도, 그리고 어머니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비움으로 마음을 채워가는 이 가을, 우리의 욕심을 비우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채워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부족했던 것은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많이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